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어떤 점 궁금하실까요?
예, 저는 가천대 앞에 올해 그 삼월 말에 어, 어, 그 구입을 했는데요.
네네.
예, 지금 그 오 년 거주하고 있는 곳이 벽산 아파트예요.
네.
네, 그래서 여기를 언제쯤 매도해야 좋을지 그 매도할 시점이 궁금해서 연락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선 해결사 바로 만나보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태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시청자분의 질문의 요지 한번 잠깐 정리해 볼게요. 어, 삼월에 매수를 했고요. 그죠? 집을.
네.
어, 삼월에 매수를 했고, 지금 이쪽 구성역 앞에 맞아요?
네.
벽산 아파트.
네, 네.
자, 여기를 갖고 있었는데 지금 벽산을 매도를 해야 되겠는데 그럼 가천대 쪽으로 드-, 이사를 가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네. 어, 이사를 가려고 일단 매수를 해놨어요.
아, 이사를 가려고 일단 매수를 해놨다. 그러면 지금 이제 이 주택자니까 하나를 정리를 하시려고 하시는 거고, 그럼 요거를 이제 언제 정리를 좀 해볼까 이제 이 고민하시는 거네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결론이. 그러면 정리 부분은 한 이 년하고 조금 시간이 좀 더 남았겠어요.
네.
그죠?
네, 한 이 년 오 개월 정도 남았어요.
어, 대략 뭐 한 이 년 정도인데, 제가 이거를 그냥 답변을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면, 어, 답변을 이거 그냥 한 이 년 정도를 그냥 꾸준히 보유하시다가, 어, 그 이사 가려고 하실 때 있죠?
네.
이사 가려고 하는 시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지금 핵심이 이 지금 구성역 앞에 있는 걸 비과세를 바꾸고 가고 싶은 거잖아요. 핵심은. 그죠?
네.
이 주택자니까 일 가구 일시적 이 주택자 지금 이거 혜택 보시려고 하시는 거 맞으세요?
네, 그래서 네, 혜택 보려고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기간을 잡고 가는 건데 제가 이 년 정도 더 갖고 있다가 자, 이사 가려고 할 때 파셔도 뭐 매도하셔도 괜찮겠습니다라는 저는 견해 드려볼게요, 일단은.
네.
근데 이유를 한 세 가지만 좀 들자면, 이 구성역 있죠?
네.
이 구성역. 여기가 이제 위에서 눌러주고 위에 밑에서 받쳐주다 보니까 최근에 가격이 좀 많이 뛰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아니, 행복하실 것 같은데 목소리가 전혀 행복하지가 않네.
아, 떨려가지고요. <laughs> 네.
아, 떨려가지고 저도 굉장히 떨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laughs> 좀 떨지 않으셔서 같이 좀 친해졌으면 좋겠어요. 저 여기 이렇게 막 대답하고 있으면 굉장히 떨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떨지 마시고요.
네.
제가 이제 핵심만 요지만 얘기하면 이제 위쪽에 이제 판교라든가 분당 이런 쪽에 이제 가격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제 낮은 곳을 찾아서 이제 아래쪽으로 좀 흘러 내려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여기 핵심은 뭐냐면 호재가 지티엑스 있잖아요, 그죠? 우리 살고 있으니까 이거 우리 엄마들끼리 막 정보 교류 많이 하지 않으세요?
네.
그죠?
네, 그래요. 네, 네.
음, 구성역 바로 앞에 용인역 들어오잖아요. 요렇게 바로 옆으로. 그러면 이제 어떤 이제 서울의 어떤 교통 개선 이런 것들이 지금 만들어진 게 아니고 지금부터 효과를 보면서 계속 이 기대 심리를 끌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크, 특별하게 막 가격 조정을 받을 것 같지는 않아요. 우리가 팔까 말까를 결정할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이게 가격 조정을 받아서 아래로 좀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고 했을 때는 어떤 호재가 특별하게 없이 그냥, 그냥 유지가 된다던가 주변에 뭐가 안 생긴다고 하면 그냥, 그냥 그대로 가버릴 수 있는데 지금 구성역 입장에서는 놓고 봤을 때 제가 우리, 우리 집만 놓고 봤을 때는 주변 호재가 따라와주고 가는 중이니까 지금 가격에서 그렇게 무너질 거라고 안 보여지고 실제로 지금 위쪽하고 아래쪽하고 비교하면 가격이 거의 두 배 차이 나요. 같은 삼십 평대 기준에서 보면. 그래서 지금 제가 그냥 판단했을 때는 여기가 그냥 평당 한 이천만 원 정도까지는 올라가 주지 않을까, 한 삼십 평 기준에서.
네.
우리 지금 여기 몇 평 갖고 있어요?
삼십이 평이에요.
삼십이 평. 그러면 한 육억 사천인데 지금은 육억 사천까지는 안 갈 것 같고 한 오억 한 초, 초중반? 비싸면 후반?
네, 맞아요. 네.
지금 본인 집 되게 좋아요? 로얄층이고 막 그래요?
여기요? 네, 층수 좋아요.
음, 본인 지금 사, 아, 좋아요. 그러면 한 오억대 후반 가겠다, 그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지금 아직 평당 이천까지는 안 따라왔는데 조금 끌고 가주면 한 육억 사천대까지는 목표가액 잡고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금액 자체를.
네.
그러니까 한 육, 막 칠억대 돌파하겠지까지 생각하지 마시고요. 분위기상 한 육억 한 중반 정도, 한 육억 사, 오천 정도 됐다면 목표가를 거기다 딱 잡고 거기서 매도를 한번 시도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가격은, 그리고 기간은 이 년 넘어가지고 막 힘들면 안 되잖아요.
네.
그죠?
네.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한 이 년 왔다 갔다 하는 시점에서 매도를 시도하셔도 어렵지 않게 매도될 것이다라고 판단이 돼요. 좀 더 가지고 있고 좀 더 가격 오른 다음에 어차피 우린 비과세니까 조금이라도 더 올라주면 좋은 거잖아요.
네.
그죠?
네, 네.
어, 오케이. 그러면은 매도하지 말고 조금 보유하다가 매도하시는 걸로. 이렇게 답변을 한번 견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예, 이렇게 한번 답변 드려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